야, 봅시다. 아이고. 아, 이번에 상승으로 좀 많이 벌었어요. 그죠? 아, 이쯤에서 이제 롱 해가지고 꽤나 벌었는데 나쁘지 않네요. 아우, 나쁘지 않아요. 예, 더 이상 뭐 더 올라가면 이건 내 거 아니고, 여기 다 이제 이 정도면 이제 익절해야지, 이제. 아우, 이제 익절해야 되고, 롱 더 들고 있어봤자 가성비 안 나오는 상태가 된 것 같아요. 지금 하이만 계속 찢어대고 있는데, 언제까지 찢을 수 있으려나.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여기도 지금 딱 찍고 내린 건데, 이제 슬슬 얘들도 지겨지기 시작하나봐. 롱은 계속 그냥, 저거 하고 있는데, 버팅기고 있는데, 지금 뭔가 좀 그래, 지금 상황이. 2 3 2 3 0 2 4 4 3 0 2 4 4 3 0 2 4 4. 일단은 요거 좀 앞으로 당기고, 지금 계속 숏 하이만 계속 찌르고 있죠, 지금. 요것도 3900. 죽고 나서 이제 새롭게 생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신생 하이인데, 그리고 이제 롱은, 아우, 눈이 침침해가지고 잘 안 보여. 2820, 2820. 요 정도 보정해주고, 롱이 줄었어. 줄었네. 익절을 좀 했죠, 지금. 지금 신경 거슬리게 익절을 하고 있어요. 이 무지성이 지금 7일째 살아남고 있죠, 지금. 하이는 계속 솎아지고 있고, 그리고 히팅 맵은 고장이 났어요, 지금. 타임이 안 넘어가지고 고장이 났고, 지금 약간 킹피셔 저쪽은 지금 약간 불안정한 상태야. 우리 저기 구독자 두 분은 또 저기 먹튀도 당하셨더라고. 뭐가 결제를 했는데 그쪽에선 전송이 안 됐다고 나오는데 참 곤란해 내가. 근데 저는 좀 흔하게 겪는 거라서 전송이 안 됐다 그러면은 저는 다시 전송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까지 그러라고는 말 못하겠어. 근데 좀 그래 거기에. 그래서 내가 아휴 참 그래도 애용하고 있는 사이트인데 좀 더 까긴 그런 것 같고, 아무튼 좀 그래. 그냥 내가 쓰라고 말을 못하겠어. 쓰라고 그냥 무료로만 쓰라고 하면 했지, 돈 주고 쓰라고는. 그 주사위 굴리면은 무료 쓸 수 있거든. 바이낸스 것만 봐도 충분하니까. 중간중간은 제 거 보시고 그냥 무료로 보시는 거 보셔도 되고, 그냥 주사위 돌려가지고 바이낸스나 슬쩍슬쩍 보세요. 비슷비슷해요, 비율이. 보자. 아무튼 뭐 지금 요런 상황이고, 아, 하이만 죽이고 하이만 죽이고 지금 또 하이 또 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또 죽이려나? 이제 이러다가 하이 못 죽이고 내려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쇼트 나는 건데, 뭐 계속 단타로 하다가 얻어 걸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뭐 지수가 나올 상황은 아니에요. 막 이렇게 기울었다든지 막 그런 막 스윙적인 걸로 지수가 나와서, 보통 여러분들 내가 지수 낼 때 보면은 이런 데서 지수 나오잖아. 이런 데서 지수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쫙 한번 먹잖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스윙을 칠 수 있는, 그러니까 스윙까지 계산을 해야 돼. 스윙까지. 스윙 지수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이 파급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를 예측을 해서 그거를 지수를 다 종합적으로 해서 지수를 내는 건데, 지금은 그건 아니라는 거지. 여기서 쇼트가 난다 하더라도, 여기서 만약에 이 노란 선까지 쇼트가 난다 하더라도 그거는 뭔가 확정적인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그냥 계속 고백 끝에서 그냥 단타 치는 식으로 가야지. 이제는 좀 펑펑이가 좀 이렇게 딱딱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펑펑이가 지금 좀 맞아 떨어진다는 거는 지금 좀 의도적으로 지금 설계를 짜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내가 이거를 자세히 보지 않았지만은 22일이잖아. 일단 펑펑이 리뷰부터 하자. 펑펑이도 떴으니까 볼게요. 오전 3시가 언제야? 오, 20일 오전 3시가 언제야? 여긴가요? 이게 2분까지 올렸네?
여기네요. 여기네. 그죠? 여기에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 노는 것 같아도 계속 펑펑이 저거를 보고 있습니다. 저거를 여기서 한번 떴고, 그리고 4시, 오후 4시? 어디야? 이게 15시, 3시, 4시 40분. 하하. 이 펑펑자가 지금 좀 일을 열심히 잘 하고 있네요, 지금. 이게 뭐 작은 것 같아도 꽤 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5%네. 아무튼 그렇고, 이거 펑펑이 그 이력 보시는 분들은 보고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자기 차트에다 그려놓고 보시면 돼. Referral 가입하신 분들은 과거 이력까지 다 나오잖아요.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고, 일단은 이제 이렇게 혼란한 거에서 좀 정형화가 됐어 지금. 이제 횡보하면서 약간 정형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 갈 길을 잡으려고 일단 고배도 정리하면서 드라이브를 트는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이제 그분들이 이제 개입을 좀 하기 시작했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좀 정상적인 패턴이 나오네요. 지금부터 이제 슬슬 좀 보면서 이제 잡아볼 만한 거지. 그렇고 재밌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또 고배가 또 좀 꼈다고 그냥 또 지금, 응? 여기서부터 그냥 이거 꼈을 때가 여기 딱 찍었을 때 이거 낀 것 같은데, 그래서 신나게 또 말아 올리고 있죠 지금. 근데 과연 저거를 다 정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그건 또 의문입니다. 왜냐면 내려갈 때 보면 고배 찍고 정확하게 고배 찍고 그 다음에 다시 고배 찍고 그 다음에 고배 정확하게 찍고 내린 다음에 다시 찍고 고배 롱 찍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또 찢을 수도 있겠지만은 못 찍고 한 요 정도 중턱에서 이렇게 비유적거리다 내려가는 게 이제 롱이 이제 힘이 빠졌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롱의 힘이 지금 몇 번 카운트로 끝날지 모르겠지만은 이제는 정확하게 찍는 거 봐서는 슬슬 이제 에너지를 비축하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찢고 찢고 찢은 다음에 결국에는 데리고 내려갈 때가 있거든. 데리고 내려갈 때가 있는데 우리가 또 그걸 또 감시를 잘 해봐야죠. 지금 상황은 뭐 지금 이런 상황이고, 히팅 맵은 고장이 났기 때문에 정상화 된 대로 좀 저거 해서 다시 정비해서 올려드릴게요. 지금 대치 상황은 요런 대치 상황이고, 그렇습니다. 지금 약간 안정기, 차트가 좀 안정기에 들어왔네. 좀 불안정한 그런 막 이런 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불안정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조금 안정기에 들어왔어요. 좀 이렇게 다듬으면서 다 다듬어진 지금 느낌이 들어요. 결국에는 뭐 단타밖에 할 게 없죠. 이 상황에서 진짜 단타밖에 할 게 없어. 고배 찢으면 내려갔다가 또 롱 고배 찢으면 다시 올라왔다가 계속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다가 한번 어디론가 확 튀겠지. 아니면 더 이제 쌓을 때까지 정리가 될 때까지 좀 횡보, 무지성 횡보하든지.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